콜.
한 방에
거기서, 거기서 몰아, 몰아. 앞으로는 오케이.
도마마을 수목원에서 어, 일단 가가지고 동화사로 가면 되겠네.
일단, 일단 내려와서
동화사 가. 동화사 먼저 가야지.
가자. 가자. 아, 가볍게.
야, 멋있네. 오, 멋있어, 이런 게. 동화마을 수목원 안내도 둘레숲길. 우리는 명봉산 갑니다. 명봉산 오백구십구 미터. 명봉산 상봉이 해발 육백십팔 미터네. 아, 희한하네.
왜요?
상봉이, 명봉산 상봉이 더 높아요. 근데 뭐 명봉산 정상은 오백구십구 미터고.
아, 그래요? 왜 그러지?
그럴 수도 있나 봐요. 울명자에 봉황을 뜻하는.
네. 그래서 상봉인가?
봉황이 운다고 해서 명봉산이래요.
상봉 육백십팔.
그래서 육백십팔이래요.
오백구십구네?
오백구십구. 그러니까 내 말이.
여기가 그러네요.
예. 그럴 수도 있어요. 정상이 다른 산보다 낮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정상 가서 사진을 하나 찍을까요?
명봉산 등산로 맨발 걷기. 근데 파상풍이, 파상풍이 문제가 있구나. 맨발 등산이 명봉산, 명봉산 등산로 이리 갑니다. 가고요.
뱀이 진짜 나오나 봐.
저는 동화사 잠깐 들렸다 가도록 합니다. 동화사 가실 분 없어요? 잘 가세요. 나 금방 갔다 올게요. 예.
와, 진짜?
동화사 가면 이리 가야 돼요.
동화사 가져가 봅니다. 동화사. 와, 이 꽃이 무슨 꽃이냐? 아, 나무 수국이구나. 아, 멋있다. 설전. 동화사 대웅전입니다. 멋지다. 여기는 동화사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춘진원인가? 이야, 아름다운 연꽃이다. 진짜 연꽃 이쁘게 피었네. 아, 연꽃, 연꽃 봐라. 아, 저는 멋있다. 대웅전.
예, 두꺼비가 있네, 두꺼비. 예, 두꺼비가 두번까지 밟고. 연문을 이용하세요. 맞은편 문을 이용하라겠네. 아, 단청이 없어요. 단청이 없는 아름다운 자리네. 아, 단청이 없으니까 그 또한 또, 또 다른 아름다운. 와, 뒤에 석축 좀 봐요. 아, 이게 다 단청이 없네. 아, 벽 같은 것도 하나도 없네. 법당문이 잠긴 상태가 아닙니다. 바람이 불면 문이 자꾸 열려서 걸어놓았습니다. 쥐 들어갈까 염려스러워서요. 걸쇠를 열고 참배하신 후 꼭 다시 걸어주세요. 제발요. 아, 한번 해보자. 아, 비녀같이 생겼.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아, 부처님이다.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멋있다 여기.
안 열리겠지? 안 열리겠지? 됐어. 이야, 하여튼 뭐 정갈하네. 아무도 없는 것 같이 느껴지네. 음, 네, 두 개는 한번 글 맞춘 글씨다. 아, 멋지네. 아, 너무 정갈해서 비구니 절이 맞나봐요. 비구니 승들만. 아, 너무 깨끗하죠? 예, 불이 켜졌네. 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네. 동화사 중창불사 도움 주신 분들 여기 한대 불탔단 말이 맞나 보다. 이야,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네.
예, 아직 뭐 단청도 안 하고 그러고 한 것 보니까 지금도 뭐, 예, 진행 중인가 봐요. 암벽관이 다 된 게 아니야. 그래도 옛날 소나무들은 다 살아있네. 불탔다더니 확실한 건 모르겠고요. 불탔다는 말이 있어요. 아, 여기는 나무 수국이 아주 어찌 색깔이 특이한 피었네. 산수국, 산수국이라고 해야 되나? 나무수국. 산수국이 맞겠다. 저 뒤랑 맞네. 아, 이게 비도 안 말, 안 들어지게 이렇게 해서 다 해놓고. 여기 삼성각인가? 산령, 산, 산령각이네. 산, 외산자, 영자, 산령각이다. 이게 삼성각 뭐 그런 거나 마찬가지겠죠. 여기서 잠깐 들려서 산신령님께 인사나 하고 가야지. 산신, 산, 신각문이 잠긴 상태가 아닙니다. 바람이 불면 문이 자꾸 열려서 걸어 놓았습니다. 지 들어갈까 <laughs> 염려스러워요. 걸쇠를 열고 참배하시면 꼭 다시 걸어주세요. 제발요. 아까 거기네 똑같네. 아직 이게 참 멋지게 만들어져 있네. 아, 문을 잘 열네. 아이고, 신령님. 예. 아, 산신령님. 호랑이하고요. 동자승들이 있네. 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늘도 우리 산인들 좋은 산에 왔습니다. 아, 좋은 산, 안산 절산하고 갈 수 있도록 오가는 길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이건 딱 맞게 돼 있네. 이렇게 암벽관이 된 거죠. 예. 아까는 안 됐는데 이렇게 암벽관.
이런 강만해졌지. 글씨들에게 이렇게 색칠 안 하고 살련막에다가 그냥 강만 해놨어요. 아, 여기가 다른 절 같으면 벌써 그냥 단청이 막 캐졌을 텐데 깨끗한 상태로 그대로네. 괜찮네, 그런 대로. 아, 예, 산수국이요. 산수국. 염불하는 소리도 안 들리고 아무도 없네. 절 지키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이 나무는 선정을 잘 해놨네. 예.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 마시는 물이 바로 밑에 있네. 와, 진짜 물 깨끗하다. 아, 베고니아 꽃이 피어가지고 옆에 있네. 와, 깨끗하네. 너무 정갈하다. 아, 여기도 다 부처님들, 작은 부처님들 모셔놨네.
동화사 춘지는 명봉산 동화사. 와, 소나무가 아주 굉장히 멋지네. 받침대를 잘 해놨네. 참 산세 좋은 곳에 명봉산 동화사가 있네요. 대웅전이 있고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다음에 또 봐요. 동화사에 아, 멋있네요. 음, 명봉산 동화사에서 명봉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여기가 있네요. 가봅시다. 왜 이리 오세요?
수목원 가요.
수목원 가요?
오늘 어제 안 올라가시고 이제 올라오세요?
아, 이제 여기 절 구경하고 왔어. 그게 이리 올라가면 우리 오늘 명봉산 올라갈 것 같아서.
예, 얼른 가셔요.
맞죠? 예, 이리 가셔도 돼.
언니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예.
아, 그러세요? 아, 그러면 여기 절이 비구니 절인 것 같아요. 예. 한 사람도 못 만나봐서. 그래도 내가 문 열고 들어가서 이렇게 하고 왔어. 들어가도 돼.
우리 한번 찍어주고 가시.
이, 그럴까?
<laughs> 여기 오니 경치도 별로 안 좋은데.
아니야, 그래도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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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요.
이쪽으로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럴까? 예. 아니, 왜 다, 다리가 아니 괜찮으세요? 네, 그렇게 쓴 게 낫다. 나무도 좋고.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찍어볼게요. 오, 멋진데요. 하나, 둘, 셋. 예. 여기 가면은 그, 여기 약수 너무 깨끗해.
음.
좋아.
음.
여기 가서 한 바퀴 뺑 돌아도 한 이십 분은 걸릴 것 같아.
예. 예, 갔다 오세요.
예, 그러면은 그냥 아까 그 한 대 있잖아. 옆 굴탱이 또 동그라미 도는데 그거 산림욕장 거기서 놀고 계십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세요. 아, 근데 왜 저, 부, 저, 저, 사부는 안 데리고 왔어, 사모님께서.
아우, 이제 싸고 공부 다 시켜서 이제 하산 시켜야지.
<laughs> 뭔 소리야? 하산시켜야 돼? 아이고, 덥다고 안 따라왔구만.
아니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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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하산하거라.
<laughs> 아이고, 잘 다녀오세요. 이리 가면 또 가까이 갈 수도 있는가 본데. 그지 말고 여기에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여기 수목원 가는 쪽으로 해서 가면은 정상 올라가는 거죠. 아니면은 자작나무길로 올라가면 정상인가요? 상봉.
명봉산 정상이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 가시려면 일로 가는 게 맞죠?
이리 가는 게.
네, 일로 가다가 가다 보면 진달래길이라고 있어요.
예, 예. 진달래길 오 점 이 킬로미터네.
네, 글로 가다 진달래길 들어서서 거기서 한 백 미터만 가면은 정상 올라가는 데가 있어요.
예. 그리고 상봉 가는 길. 정상 가기 전에 상봉.
상봉까지는 제가 다 안 가봤고요.
아, 그럼 이쪽으로 나가서 갈게요.
여기로 가면은 저기예요.
요리 올라가서 이리 가는 길 없어요?
없어, 일로 가야 돼요.
아, 천상 이 길이구나. 예. 예, 그러면 이 길이 맞나 봐요.
여기 가면은 지금 어디로 가실라래요?
그런가 보다. 잠깐만요. 지도를 한번 보게요. 이 진달래길 걷는 맨발 걷기가 있다네요. 야, 이게 명방 까는 것 같아요. 뱀 못, 못 오게 만들라고.
예, 예.
야, 나는 성우인 줄 알았더니 명방 가루네요. 대단하네. 여기 혹시 뱀 안 오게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시구나. 아, 그래서 여기 다 정리가 됐네요, 길이. 이야.
이거 한번 다 했네요.
예, 예. 아, 맨발 걷기 너무 좋은 길이네. 예.
아, 일행분들은 먼저 가셨나봐요?
예, 예. 저는 이제 동화사 들렸다니라고요. 어, 여기 둘레길 표시가 있네. 원주 구비길이네. 원주 구비길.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야, 완전 맨발 걷기 으뜸이 산이다. 너무 좋다 이게. 야,
산을 많이 다니시나 봐요.
예예. <laughs> 제가 유튜브도 합니다. 매일 산행해가지고 올리고 그렇습니다. 먼저 가겠습니다. 네네.
길로 올라가시면 백 미터 정도 가다가 올라가면 돼요.
예예. 예예, 감사합니다. 야, 야, 계속 길을 다듬어 놨네. 나 찾으시지는 않죠? <laughs> 뱀 조심하래요. 여기가 진달래길이구나. 분유가 대장님이 준 산에, 산행지 지도하고는 좀 다른 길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동화사를 들렸다 왔어요. 진달래길을 가다 보면 이제 명봉산 상봉 가는 길이 나온다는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산은 산이다. 여기 온게 그래도 또 경사지니까 해객거려지네. 오늘 또 걷는다. 많은 정처 없는 이 발길.